Skillz는 e스포츠 플랫폼입니다. 2019년부터 2024년까지 매년 30%씩 성장하는 거를 이제 골드만삭스에서 예측을 했고요. 매년 30% 성장한다는 뜻은 웬만큼 괜찮다는 거잖아요. 그죠? PSR을 받을 수 있는 거니까 forward revenue로 좀 나누면 내년에 한 26.8배 정도 나와요. 현재 이 모바일 e스포츠 지원 엔진을 제공합니다. 이게 구체적인 건 뒤에서 이야기할 텐데 일단 그 용어부터 좀 알고 가면 좋을 것 같아서 GMV라고 해서 Gross Merchandise Volume이라고 이 약자고요. 2015년에 2천만 달러에서 지금 어마어마하게 많이 올랐죠. 그죠? 2019년만 해도 지금 40배죠. 그죠? 8억 8,600만 달러로 어마어마하게 많이 올라왔는데 이 GMV는 revenue 매출과 같지가 않은 개념이에요. 게임과 관련해서 좀 보시면 되는데 특정 기간 내에 특히 marketplace에서 거래되는 모든 총 금액, 총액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약간 매출하고는 좀 틀린 거죠. marketplace에서 고객 측이 얼마나 소비하고 있는지를 알게 해주는 지표고요. 얼마나 그 marketplace가 시장 크기가 얼마나 큰지를 가늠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최근이든 분기든 이걸 가지고 연간 지표를 구해서 재무적 지표를 측정해 볼 수 있는 유용한 방법이 이 GMV라는 거고요. 여기서 revenue는 GMV 중에서 해당 marketplace가 가져가는 비중이 revenue입니다. 이런 용어는 좀 구분해서 봐야 되고, revenue는 marketplace가 제공해주는 서비스로 얻어지는 다양한 요금들로 구성되어 있고 대부분 뭐 수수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현재 Skillz는 그 iOS하고 안드로이드 모든 모바일 게임 있잖아요. 거기 있는 모바일 게임을 혼자 하는 게 아니고 다른 플레이어, 뭐 친구가 됐든 혹은 낯선 사람이 됐든 다른 플레이어와 함께 할 수 있는 게임으로 이렇게 전환시켜주는 플랫폼을 제공해주는 거예요. e스포츠가 가능하게끔 하는 거죠. 멀티플레이어를 하는 건데 그림에 이렇게 나오는 것처럼 되어 있습니다. 개발자와 나누는 거죠. 그죠? 공유하고 연결하고 이런 게 있습니다. 이렇게 연결이 되면 e스포츠가 가능하게 되는 거잖아요. e스포츠 플랫폼 전환을 의미하는 거예요. e스포츠는 결국 경기잖아요. 어떤 경기니까 포인트로도 받을 수 있고 상금도 받을 수 있고 현금으로도 받을 수 있고 prize를 받는 거니까 그런 게 될 수 있다는 거를 말하는 거예요. 모바일 e스포츠 딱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어떻게 작동하냐면 이 개발자한테 Skillz SDK, 요거는 뭐 아실 거예요. Software Development Kit, 요거를 이제 개발자가 다운로드를 받아서 이 SDK를 이용해서 개발자가 Skillz 토너먼트 관리 시스템을 설정을 하면 게이머가 Skillz 기반 게임에 로그인하고요. 다른 플레이어와 경쟁하는 겁니다. 되게 간단하죠, 그죠? Developer solution이고요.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만들어내면 됩니다. 개발자가 개발하면 돈을 어떻게 버냐 하면 플레이어는, 그러니까 게임을 하려고 하는 사람은 이 게임에 참여를 해야 되잖아요. 경쟁하기 위해서 입장료를, entry fee를 지불하게 되죠.
우승자가 모인 돈의 우승 상금 일부를 집으로 가져가는 거죠. 자기가 가져가고 나머지를 게임 개발자와 Skillz가 5대5로 나눕니다. 지금 그림을 보시는 이 비즈니스 모델이 게이머 1, 게이머 2가 0.6달러를 이렇게 entry fee로 내고 들어가면 1.2달러의 지금 marketplace에서 생기는 돈이 이거잖아요. 그죠? 1.2달러가 생기고 여기 보시다시피 상금, 인센티브 이런 거를 1.04달러를 가져가고요. 여기 0.16이 남는데 곱하기 gross margin 95%에서 0.15가 되고 여기서 뭐 운영 비용 빼고 하면은 0.04 이거를 나눠 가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게이머가 엄청 많고 많이 하면 늘어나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상금도 엄청 많이 가져가죠. 그죠? 경쟁이 세면서 상금도 많이 가져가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추가 기능은 당연히 게이머가 많아야 수익이 많겠죠. 그래서 게이머 유치하고 유지하기 위해서 다양한 기능 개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 기능에는 스킬 레벨에 따른 플레이 매칭, 레벨이 맞아야 비슷한 사람끼리 해줘야 공정하게 경기를 할 거 아닙니까? 그죠? 게임을. 그거를 해주는 거하고 cheat 방지, 그 다음에 사기 방지 이런 것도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social 공유 및 콘텐츠 검색 기능도 넣어주게 됩니다. 플레이어가 이 Skillz에서 매일 보내는 평균 시간이 다른 업계 평균의 2배가 되고 플레이어 유지율이 24% 다른 데보다 높습니다. 이게 상금이 걸려있다 보니까 열심히 할 수밖에 없겠죠. 그죠? 돈이 걸려있는데 게임 하는 데서 이게 뭐 어려운 게임도 아니고 보니까 뭐 포커 게임도 있고 블럭 맞추는 게임도 있고 뭐 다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여러 사람들이 다 참여할 수도 있는 것 같고요. 현재 플레이어는 3천만 명 이상이 있고 게임 개발자는 2만 명 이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중 월간 활성 사용자는 270만이고 매일 350만 건의 토너먼트가 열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매달 6천만 달러의 상금이 지급되고 있고 2020년까지 20억 건의 토너먼트를 기대를 하고 있고요. 여기에는 5억 유료 entry가 포함됩니다. 유료까지 포함해서. 이게 얼마나 이제 성장하고 있나 보시면 entry fee 입장료가 2015년에 2천만 달러에서 2016년에 5,600만 달러, 2.5배 넘게 올라오고 2017년 5월이 되면 1억으로 올라가요. 그죠? Revenue run rate라고 해서 좀 전에 run rate 재무비율 보셨죠? 그죠? 매출이 돌아가는 거. 그 다음에 2018년 2월이 되면 1년도 안 돼서 더블이 납니다. 2억 불이 되고 2018년 9월 요건 7개월 만에 4억 달러의 revenue run rate가 이루어지는 거죠. 이것만큼 빨리 고속으로 올라왔고요. 거의 뭐 한 6개월 상간에 계속 예상치가 올라오는 e스포츠의 놀라운 속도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Skillz가 1억 달러의 revenue run rate를 모바일 e스포츠 플랫폼을 통해서 했다는 게 2017년 이게 나오는 거죠. 이 플레이어 수도 2016년 6월에 900만, 17년 5월에 1200만, 1500만, 1800만 이렇게 늘어나게 되고 계속 늘어난 거죠. 골드만삭스에서 예측하기로 2022년 e스포츠의 매출은 약 30억 달러를 예상하고요. 상금 풀은 2019년부터 해서 2024년 기간 동안 연평균 30% 성장을 기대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상금풀이 늘어난다는 거는 매출도 그만큼 늘어난다는 게 되겠죠. 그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리서치 앤 마켓이라는 곳에서는 e스포츠 마켓이 2025년까지 연평균 20% 성장해서 여기도 30억 달러의 규모로 커지는 거. 글로벌 모바일 게임, 그러니까 e스포츠는 경기니까 요거는 따로 보고, 글로벌 모바일 게임만 놓고 봐도 여기도 연평균 14% 성장하니까 이게 성장하면서 얘는 더 빨리 성장하는 거죠. 스태티스타도 보시면은 2020년에 현재 미국 모바일 게임이 약 183억 달러 규모인데 이게 지금 YoY로 19.5% 커지고 있는 거죠. 여기 e스포츠 이쪽이 똑같이 매년 10% 성장해서 이 정도 거의 비슷하죠, 그죠? 예상은 비슷한 것 같아요. 2025년 규모가 거의 비슷하게 전망을 하고 있고요. 사용자 침투율이 현재 e스포츠로 침투하는 비율이 2020년에 46%에서 2025년에 53%까지 증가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결국 Skillz의 플랫폼은 e스포츠의 성장을 활용하는 거고요. e스포츠 하면 PC나 콘솔의 게임들이 많잖아요, 그죠? 모바일 게임의 급격한 성장 속도하고 맞춰서 이게 지금 커지기 때문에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현재 게임 시장의 모바일이 절반 정도 차지하는데 2012년에 20% 미만에서 이렇게 빠르게 올라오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초기 모바일 e스포츠에 대해서 좀 전에 말했던 회의적이었지만 이게 지금 많이 바뀌고 있죠. 모바일 게임 시장에서의 e스포츠 잠재력, 이거를 좀 많이 봐주면 좋을 것 같고요. 게임을 잘하는 고급 플레이어 포함해서 모든 플레이어들이 그냥 게임보다는 온라인으로 이렇게 하는 거를 원한다고 합니다. 도구 개발, 높은 플레이 유저 다 이야기했죠, 그죠? 평균 revenue 유저당 보시면 차이가 꽤 크죠, 그죠? 6.3 대 1.7이니까 상당히 높습니다. 매출이 전년 대비 90% 이상 성장을 하는데 성장의 대부분은 이제 마케팅을 많이 해서 들어온 거예요. 그건 좀 고려를 해야 됩니다. 초창기에 계속 늘려야 되니까. 이 시스템이 완벽하게 좀 뭔가 다른 사람이 진입하기 전에 커졌으면 좋은데 아직까지 완전하게 커진 게 아니라서 게임 개발자나 다른 데서 자체적으로 이 e스포츠 솔루션을 구축하고 자체 리그를 구축할 수도 있어요. 그 부분은 좀 아직까지 이제 초기라서 그런지 경쟁자가 나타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고, 경제가 재개되고 뭐 게임을 조금 적게 하게 되면 떨어질 수도 있겠죠. 그거까지도 이제 좀 고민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